<clears throat> 자니시카 스탈입니다. 이제부터 게임 소리를 완전히 줄일 거예요. 왜냐하면 게임 소리가 너무 커서 할 수가 없거든요. 아이고, 내가 잘못 들었구나. 아이고. 자, 오늘 할 게임 야생? 야생인가? 그냥 막 하는 거죠. 이거 계속 해야겠어. 부지런하게. 삭제하지 말고. 이렇게 한 조금 더 치자. 아니야, 이 정도면 됐어. 아이고. 나중에 스크립트 소개도 하고 모드도 소개해야지. 드래곤 모드. 저번에 엔더 드래곤 나오는 거 했는데 잘 못했어요. 엔더 드래곤이 안 보여요. 오히려 뭐야, 전체적으로 다 그런 것 같은데 좀 이따 PC방 간다요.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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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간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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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PC방 가가지고 또 마인크래프트 찍고 이렇게 또 마인크래프트도 또 찍고 또 그렇게 하는 거죠. 할 수 없죠. 근데 구독자 한 명이 드디어 나왔다. 나중에 구독자 <laughs> 한 명 특집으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나중에 인기 많겠지? 그렇다고 믿어요. 인기 없으면 접어야죠. 아니, 접는 건 아니고. 내가 요즘 말이 없는 것 같아. 이 정도면 됐을라나? 30개는 캐야겠지? 아, 맞다. 이런 거 영상 넘기지 마시고 그냥 좀 봐주세요. 좋았어. 가자. 어디있지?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둘, 하나. 아, 나 잘못 센 것 같아. 아, 나 톰과제리 제일 좋아하는데. 지금 할라나? 아니, 아빠가 TV를 보고 계셔. 아니, 뭐가 좀 가시, 휴대폰에 가시가 있는 것 같아. 아, 따갑다.
양배추다. 양배추야. 이거 양배추인 거를 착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믿어요. 나 처음 마인크래프트 할 때 이거 양상추인 줄 알고 진짜 좋아 먹는 줄 알고 먹으려고 이렇게 딱 했는데 안 먹어지고 그래가지고 버렸죠. 허무하죠. 하. 근데 이거 진짜 양상추 같다. 안 그렇나? 나만 그런 건가? 오늘은 멀티 영상을 찍을까? 찍을 수 있으면 찍을게요. 아, 나 브금. 생각해보니까 브금을 안 깔고 있었어. 약간 들릴 정도? 두 칸 해가지고. 아, 두 칸으로 소리 클 거야. 영상 찍을 때, 영상 찍는 지금 소리하고 영상 찍고 보면 소리가 달라요. 그것 때문에 삭제한 영상이 얼만데. 그래가지고 딱 한 칸만. 빨리 남순이나 화로 상점이 필요하다고. 와, 근데 마인크래프트 그 구름이 움직이네. 옛날에 눈여겨보지 않았는데 구름이 움직이고 있었어. 신기하다. 나만 그런 건가? 하. 근데 0.8.0, 0.8.1이나 0.8.0에서도 그냥 그거야. 그것도 있었으면 좋겠다. 그 동굴. 네, 동굴이 없죠. 0.9.0부터 있죠. 아이고, 내 뒤에 빨리 버리고. 아이고, 어느 때가 저렇게 있나. 아, 시끄러. 아, 시끄러. 내 목소리보다 저렇게 크면 안 되는데. 다시는 안 나. 이 정도는 안 되겠지. 아, 더 캐야 돼. 잠시 사이가 대충 되고. 아, 애플님 영상을 보니까 좀 도움이 된 것 같기도 한데 도움이 된 건가 안 된 건가. 애플님 이거 봐주시고 댓글 달아주신다면 좋죠. 아, 구름이 날아갈 것 같아. 고기. 볶기. 약간 참치볶음. 아, 갑자기 마인크래프트가 익숙지가 않게 됐어. 왜 이런 거지? 좀 됐어.
오, 많다, 많다, 많다. 바로 나오네? 잠깐만, 이거. 맞네. 집을 짓자. 내 스폰 장소가 그쪽이었으니까 한 이쪽이었나? 스폰 장소에서 소다. 소다. 오케이, go go go. 될 수 있으면 고기를 좀 많이 잡을 거예요. 꼬꼬이. 왜 이렇게 빨간 표시가 안 되지? 역시 0.8.0은 안 되는 건가? 아내 아는 여동생이 0.8.0이라 가지고 걔는 폰이 안 좋아가지고 0.831을 못 깔아요. 심지어 0.9.0도. 아, 이거 저거 왠지 좀 거슬리다. 눈에 거슬려. 자, 거슬리자. 이렇게, 이렇게. 이렇게. 하나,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다섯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문을 두 개 만들자. 주는 건지 안 주는 건지 모르겠네요. 잠깐만. 나 이때까지 고기를 안 먹었네? 아무것도 안 먹었었어. 그냥 죽이고 냅다 그냥 튀거네. 이건 살인자 되는 거잖아. 이건 경찰이 없어서 다행이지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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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집 지으면, 아이고, 밤 된다. 아, 안 될까? 밤이 돼가요. 여러분, 밤이 돼가요. 물론 지금은 아침이지만, 나한텐. 아, 석탄도 아직 안 캤는데. 아, 그럼 할 수 없지. 나의 최후의 수단을 쓰는 수밖에. 바로 칼 하나 만들고, 칼 하나 만들고요. 자, 이제 나무를 잘라서 이걸 하고 목탄을 만듭시다.
지금 최소한 그 방법밖에 없어요. 이상하네. 아까부터 왜 여기 이쪽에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거야? 기분 나쁘게. 고기도 구워야 되는데. 양배추. 양배추 수율이 별로 없어. 나무의 회복도 별로 없어. 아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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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뭐야? 잠깐만. 이상한데? 잠깐만, 뭐 이상하게 오리 걸린 건가? 내가 이상한 건가? 여기 있다. 당장 살 집이 필요해서 일단 집을 설치하고. 마인크래프트 건축 게임인가? 전투 게임인가? 액션 게임인가? 아, 전투 게임이 액션이지. 아이고, 아이고. 건축 게임인지 액션 게임인지 분간 안 가겠어요. 철검 있는 검하고 몬스터 있는 거 보니 액션 게임인 것 같고. 근데 한마디로 애들은 다른 사람 말로는 건축 게임이라고 다들 하던데 건축 게임이죠? 그렇죠? 그러면 집이 왠지 좀 이상해. 좀 이상해. 뭐 깐데? 얘는? 아니야, 좋아. 아, 이것 때문에 그랬어. 좋아서 목탄이 만들어졌다. 고기를 구워볼까? 좋았어. 이제 문을 만듭시다. 문 두 개 만들고, 이거, 그리고 이렇게. 좋아요. 좋아. 안락한 나의 집이 완성됐어. 그 다음에 상자. 상자 두 개를 만들고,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, 그리고 혹시 몰라서 이 검과 삽을 만들죠. 아, 그리고 유리창 하나 만들까? 아, 맞다. 내가 지금 안 한 게 있어. 고기 구워졌구나. 그리고 나 여기 고기 구워주고, 여기, 아, 갑자기 귀여운 척하고 있었어. 아, 소름 돋아.
배 안 고프니까 그 다음에 가죽. 지금 배가 안 고파. 안 좋은 생각이 났어. 갑자기. 문득 좋은 생각이. 의자 의자 이렇게. 모자란 것 같은데? 아, 저 문 떼야 돼. 아, 문득 좋은 생각이 났다. 좀 부족하다. 다 썼으면 하는데. 화로도 좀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. 아니다. 잠깐만. 아, 영상 길어지면 안 돼. 자, 이제 이번 영상 이쪽으로 마치겠습니다. 왜 이래. 스타일.